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오늘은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 서른두 번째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우리 함께 봉독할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월영이 너무 크게 나왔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멘. 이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갈 때에 누구에게나 어떤 특별한 그 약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탄이 집요하게 그 약점을 공격을 하죠. 그래서 벗어나지 못하고 어떤 때부터인가 스스로 그것만은 안 된다라고 스스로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갖기도 합니다. 도저히 극복하지 못하는 것, 아무리 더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발목을 잡고 있는 것, 이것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에게는 혹시 어떤 것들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말을 함부로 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나도 모르게 자꾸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나중에 결국 후회하는 그런 변화되지 않는 그런 약점들. 어떤 사람들은 또 거짓말을, 거짓말을 일상으로 하는 그런 습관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이것도 의도적이지 않지만 또 나도 모르게 그렇게 순간적으로 어떤 상황이 되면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언어적으로 또 부정적인 그런 모습도 있고 또 비난 일삼는 그런 모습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어떤 탐욕과 정욕의 죄, 그래서 남들은 알지 못하지만 내 안에 가지고 있는 그런 습관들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애쓰지만 잘 극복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그냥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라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에 보면은 이제 다윗이 헤브론을 지나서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지파로부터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서 첫 번째로 한 것이 이제 예루살렘을 점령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죠. 그래서 군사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때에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여부스 족속들이 살고 있었죠. 아, 다윗이 군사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전쟁하러 오는 그 모습을 보고서 여부스 사람들이 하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희들은 도무지 우리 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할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토록 그 성이 견고하고 강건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너희들이 전쟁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저 다리를 저는 사람, 눈먼 사람이라 할지라도 너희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만만함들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이것은 일종의 다윗을 향한 뭐 그냥 조롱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정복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성의 이름을 이제 다윗성이라 불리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그 말씀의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 견고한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극을 볼 때에 보면은 아, 그 전쟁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성을 전, 점령하기 위해서 그 높은 성벽에 오르려고 사다리를 갖고 가기도 하고, 아, 또 그리고 많은 뭐 옛, 옛날에 보면은 뭐 돌을 이렇게 기계처럼 해가지고 던지는 뭐 그런 아, 도구들을 만들어서 전쟁에 나아가기도 하죠. 그러나 그 성벽 위에서 활을 쏘대는 그 사람들을 무찌른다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성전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는데, 이 공성전을 해서 공격해서 승리를 하려고 하면은 이 수비하는 사람들과 세 배 이상의 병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더군다나 그 성이 어떤 좋은 위치에 있거나 아니면 그 더 견고하게 잘 세워졌다고 하면은 훨씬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어쩌면 아킬레스건 같은 그런 모습이 바로 이런 공성전을 향하는 이런 다윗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도무지 전쟁에 승산이 없는 그런 상황들, 그런 것이죠. 절대로 고쳐지지 못할 것 같은 것, 절대로 바꿀 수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견고한 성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가 이것을 고쳐보려고 하지만 늘 우리를 조롱하는 것이죠. 죽도록 발버둥 쳐봐라. 변화되을 수가 있는가? 걸레를 빤다고 행주가 될 수 있겠느냐? 뭐 호박에 줄을 긋는다고 그것이 수박이 될 수 있겠느냐? 내가 어떻게 이 중독에 빠져 있는데 그것을 이겨 벗어날 수가 있겠느냐? 마치 이 마귀가 조롱하는 그런 것을 들으면서 고치기 어려워 스스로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이 예루살렘 성 앞에 서 있는 다윗의 모습과 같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그러나라고 하는 이 역전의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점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난공불락의 성을 마침내 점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이력서에 그러나를 집어넣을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엔 내가 이랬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나의 변화된 모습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 나에게는 여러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극복하고 더욱더 성숙하고 더욱더 신실한 모습으로 변해졌다고 하는 이런 그러나의 역사가, 그러나의 고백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면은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 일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러나를 우리가 쓰기 위해서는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될 수 없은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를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 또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그러나라고 하는 그 일들을 이루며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믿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의 말씀에도 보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앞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또 성도들에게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그 능력이 어떤 것인지, 그 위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그 내용을 오늘 우리가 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쉽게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힘입을 수 있다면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우리의 진들을 넉넉히 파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그러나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기 성벽에서 들리는 그런 그 자기를 조롱하거나 무시하는 그런 이야기들에 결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묵묵히 그가 감당해야 될 일들을 찾아 나섰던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봐도 그렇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자 그곳에 도움을 받아서 왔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또 순조하게 진행되지만은 않았죠. 많이 방해되는 일들이 있었고 끝, 끝, 끈질기게 그것을 조롱하면서 그것을 감당할 수 없도록 도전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을 다시 재원해 놓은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성을 다시 쌓을 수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면서 수없이 많은 이유들을 늘어냈고 그것을 막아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탄이 먼저 던진 세 가지 시험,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으로 응수하면서 그것을 극복해 나아가셨던 그런 모습입니다. 도무지 이 사탄 마귀가 대꾸할 여지를 남겨두지 않았던 그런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을 때 도무지 그 일들은 주님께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항변을 했지만, 그러나 그때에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물러가라, 아, 이 베드로에게도 여전히 자기 자신의 연약한 모습들이 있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예수님 앞에 나아갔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넉넉히 그 모든 유혹을 물리쳤던 그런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느헤미야, 물론 나아가서 예수님까지 그의 모습들을 보면은 여전히 나아갈 길에 도전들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변화의 모습들 속에 변화의 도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해낸 믿음의 능력들을 오늘 우리가 바라볼진대, 오늘도 우리들 자신을 향하여서 나에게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이 신실한 믿음, 이 믿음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이런 가능성, 가능성을 가지고 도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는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 또 반대편으로는 할 수 없지라고 하는 자포자기하려고 하는 그런 뭐, 어, 마음들이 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너를 도와주실 것이야 라고 하는 이 마음, 이 믿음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될 것입니다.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면서 다른 한편에서는 인간의 실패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나를 세워주시고 싶은 이가 있는가 하면은 또 나를 어떻게 하면 또 무너뜨릴 수 있을까 만다라는 그런 쪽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세상에는 반드시 들어야 할 말과 듣지 말아야 할 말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로 헛소리를 듣는, 헛된 소리를 듣는 것, 이것은 우리가 신앙의 길, 신앙의 삶을 살아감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겠습니다. 우리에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들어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쳐서 복종시키면서 우리가 더욱더 새로운 변화의 모습들, 우리의 이 연약한 아킬레스건을 넉넉히 극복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예루살렘 성을 함락할 수가 있었을까? 오늘 성경, 어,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결국은 한 그 예루살렘 견고한 성의 한 그 약한 부분을 찾게 되죠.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찾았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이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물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 수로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 보면은 이게 그냥 모든 사람들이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그 수로를 발견하고 이제 그리로 들어가는, 그래서 마침내 그 성을 함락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함락할 수 있었던 가능성, 그 수로를 발견한 것, 그럼으로 인해서 승리했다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나에게 있는 이 연약함 속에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능성의 발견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 안에서 힘써 이루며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마침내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도 그러나 새로운 삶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십 일, 사십 일의 기도의 시간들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강력한 진들을 파할 수 있는 하는 가능성의 실타래를 찾아 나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남은 시간들도 힘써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능력을 얻음으로 인하여서 그러나의 역사를 새롭게 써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수많은 조건들이 우리 안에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의 역사 또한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함께 기도하고 이 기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그러나의 역사를 아름답게 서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써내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망의 권세조차도 극복하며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위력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 능력을 힘입어서 오늘 우리들의 삶에 도무지 변화되어지지 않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 우리의 습관들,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진들을 넉넉히 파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또 우리가 신앙적으로 더욱더 성숙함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나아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의 일꾼으로 세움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십 일 기도의 시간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되어져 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